내가 이제 말 안 할게. 니네가 알아서 해봐.
아니야, 내가 태기를 그렇게 줄 수밖에 없긴 해. 야, 그나마 너라서 그렇게 찬 거지. 아니었으면 애들 발로. 아니, 너가 이렇게 차고는 타이밍이랑 줄 수 있는 태기가 어, 인우 좋아. 몸만 가. 다리 덧지 말고. 인우 good.
어, 반대.
호.
괜찮아.
오.
아우, 까비.
저것도 따라갈 때 아니라 멈춰야 돼.
도영 복귀.
어, 상대방 기다려야 돼. 상대 칠.
도영아 앞에. 사이다 재성.
돌아, 돌아. 헤드업해, 명근아. 잡고. 줘. 열어, 몸, 그치.
야, 여기.
여기 어딨어? 괜찮아, 명근 잘했어.
재성 바로. 형 온다 온다.
아니, 인세 위에 프리로 줬어.
때려도 돼.
그게 나을.
오.
나이스 패스 현우.
몸이, 몸이 진짜.
아 근데 연우가 한 거 똑같이 보여줘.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는 어쩔 수 없어.
야, 연우가 이렇게 하는 거래.
어.
이렇게 하는 거라고.
하나 했잖아. 한잔해.
굿 굿 얘들아 말해주면서 해.
움직임을 몰라, 아예. 아예 몰라. 움직임 아예 몰라. 어떻게 받아야 돼, 어떻게. 가운데 가야 돼, 하나. 그치, 성민이 그래도 안 해. 근데 이거를 확실하게. 어, 야, 야. 몸만 넣어, 명근아. 다리 넣지 말고. 아유.
오.
오케이, 나왔어. 재야, 사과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죄송합니다.
뭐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재현이도 하지 말고, 재현이도 하지 말고. 영상 다 담기니까 하지 마 그런 거. 안 다치게 안 다치게.
현우, 니 게임, 니 게임.
더 제대로 해라.
줘, 줘. 아이, 뭐.
나이스.
나이스 터치.
김성민.
집중해 집중해.
성민아, 가운데 길, 가운데 길이야, 가운데 길.
Good.
어, 잘했어, 잘했어. 세야, 거기까지만.
Good 재현.
아, 까비.
현우아 현우아 맞춰. 나이스 재현. 재성이 재성이가 재성이가 해. Good.
아유.
성민아, 뒤에 온다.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가.
Good. 재성 있었잖아.
나이스.
Good.
Nice nice.
성규야 재성이도 있었어. 한번 봐줘.
현우 현우 현우.
Good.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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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 그럴까 생각 못했다.
응.
아, 야, 씨, 땀 계속 나는데?
뭐가 나?
땀이 계속 나. 가만히 있어도 땀이 나.
아예 그게 안 되네. 왜? 확 뛰는 게
야, 내 앉아 있어라.
왜?
니 물어봐 준 거 아니야?
왜 저런 거야?
아니, 나왔어? <laughs> 씨발년 중간부터 찍으려고. <laughs>
아니, 니 아니 서 있길래.
예, 저 상관없어요. 해요, 해요.
왜?
해요, 해요. 진행해요, 진행해요, 형. 상관없어요. 아니, 뭐, 어, 뭐, 뭐 놓고, 놓고, 놓고 오셨다고.
아.
찾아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니 아니 뭐 차.
저희 한, 한 분, 한 분 학생 다치신 것 같은데.
저 왜죠?
화이팅 화이팅!
아, 다섯 명이구나.
아, 들어갔어.
예.
재민이 들어갔어.
Good.
나이스. 환자님 촬영 있다.
아!
아유, 까비.
한 명씩 말해줘 말해줘 미안해.
아, 신지현. 아. <laughs>
일량 일량.
상규 nice, nice. Good.
왜 올라 올라.
가운데 보면서, 가운데 보면서. Good.
헤이.
Nice 상규, nice 상규. 겹쳤다, 겹쳤다. Good. Nice, 끝까지 안 가, 끝까지 안 가지. Good.
뒤로 가 뒤로 가.
Good. 가운데 본다. Good.
아니 야 여기 오른쪽에 아무도 없잖아.
Good. 부상규.
어, 아니 야 여기 다 있어. 야 느려 느려.
Nice.
근데 내가 궁금한 게 있는데 얘들아. 신재현 저거 십일 번 그런 거야? 십일 번.
어, 저 십일 번인데? 너 왜 그날이 또 있냐?
나 칠십. 지금 칠칠이야?
그 일일이야.
어. 진짜?
어.
괜찮아, 내 거 아니야. 네가 알아서 해면 돼.
아우. 야, 도현, 빨리 도현 사이드 봐, 사이드 봐.
아, 신재현 뭐 하고 있어?
Nice, nice.
저걸 저거 저거 와, 칠 뺏긴 걸 저렇게 뺏어 먹어. 십일이라도 먹어야겠다.
아니, 그러니까 접혀서 이렇게 밑에만 먹은 거야.
오, 뭐야.
실버림력이 없으니까 진짜 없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여유 있게.
도영아, 사이드 좀 한 번만.
우리 십일, 우리 십일 번 누군데?
Good.
근원이.
아, 그날이야?
저거 누가 찍어서 보내줘라.
너무 내려다 형 올려야 될 것 같은데 형님?
한일 핸드폰 있어?
아, 그래.
저거 저거 저거. 은하이한테
아, 이따,
어이!
은하이 보여줘.
이따가 찍어서 보여줘.
도현이가 보는
아이고.
아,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에, 좋다, 네.
멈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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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추다 가자.
다치게.
타이밍 안 맞아서. 감사합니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나이스, 나이스, 한 개.
야, 산이 여기 있는데? 하지마, 명훈아 힘들어.
역시 조심해.
천천히 해.
하지마.
야.
명훈아, 이거 하나만 쫓아가. 계속 다 가지 말고. 됐어, 이거 완호 돼.
형 이럴 때 쳐요.
도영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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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영 가, 도영 가!
때려! 아우.
와우.
하나? 오.
<laughs> 오! 아!
돌아, 돌아.
futsal 존나 멀, 멀었는 거 알지?
오, 빠르다. 오. Good. 아, 이쪽. 아, good.
나이스 역시.
역시 나이스.
집중 good. 오 나이스.
와!
오. 아.
아, 나이스 좋지.
아, 씨발, 왼발 때.
교체 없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나이스 선.
나이스 선.
<laughs>
아빠 good. Nice. Nice 패스. 오 나이스.
오. 어, 이 시간에 바람 부니까 되게 시원하다.
야, 너 팬티 내려갔다.
예? 아, 씨발아.
와, 잘 찬다 잘 찬다 하니까 진짜 잘 차는 줄 알았어.
미친 미친놈.
도영 good. 재미.
뒤로 가.
어디가?
안 돌려도 돼.
클럽 한번 같이 해볼까?
야, 차리 차리 앞에 있다 일려.
아,
천천히 해야 돼. 우리가 많아, 우리가 많아. 안 돼.
형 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아, 그럼 나이스. 대성 나이스.
재성이 형 나이 들수록 점점 패스 많으니까 잘해줘.
힘들거든.
뭐?
재성이 형도 이제 힘들거든. 할만해, 할만해.
어. 아니야 해. 그동안 못했지 않았냐? 그동안 이런 했지 않아? 그동안 안 했어.
민우.
어제 어제 그래서 시간 일단 새끼 일단 아예 날 바꾼 줄 알았어. 근데 나가는 것까지 바빠. 제가 셀러 나왔길래 아 가야겠다 했는데 갑자기 목이 나와가지고 거기다 물어봤어.
괜찮냐? 다쳤어?
뭐라? 어 다쳤어. 한, 한 삼분의 일 낚인 것 같아.
이게 서비스를 받았으면 나도 영어니까
아니 고기 말고 저거 파스타랑 저거 그 양배추 샐러드.
야, 한명 받아줘 내려와야 돼. 받아줘야 돼.
처먹고 나가야지.
내가 그냥 먹고 있다가
다 밟았으면 딱인데.
까비.
나도
천천히 천천히.
어제 어제 하지만 난 자리가 자리.
어제 나이스 잡았어.
진짜 삼성한테 거의 한 육 점 차였어요.
막공하겠습니다.
맞아요, 막공이야.
어,
막공이야, 막공. 집중해. 마지막에 마지막.
아, 나 지금 삼 일 동안 삼 일 동안
야, 내려서 받아.
못 나온다 상대.
나중에 적응에 따라
그렇지. 뒷공간만 봐, 뒷공간만.
누가?
그렇지, 막공이야. 하나 해결 마무리 깔끔하게 해결해. 해결하고 끝내자.
시내도 가고. 근데 대선이 뭐.
근데 거기서 만난 거기서 만난 두 명이랑 뛰니까 피오FS가 잘하지.
자, 해결하고 끝내자. 해결하고 끝내. 있어요. 연호, 아니 태훈이 왼쪽에.
잘한다.